안녕하세요. 대출상담사입니다. 저는 금융사에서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취급하면서 금융소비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BLOG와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예정 주택을 구입할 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상품을 알려드립니다. 본 상품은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도 멸실, 즉 철거 전까지 마지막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고요. 매도인이 이주비 대출을 받은 경우에도 후순위로 대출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자, 재개발, 재건축 주택 매매잔금 대출, 멸실 전까지 대출 받을 수 있는 상품, 이주비 대출이 있어도 후순위로 진행 가능한 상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리는 상품은 재개발, 재건축 예정 주택 대상 매매잔금 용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자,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은 아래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요. 처음에 정비구역 지정, 조합 설립 인가, 그 다음 사업시행 인가, 그 다음 관리처분 인가, 그 다음에 이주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철거 신고하고 멸실하고, 그 다음에 신축 아파트를 착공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일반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금융사에서 대출 취급을 중단을 하고요. 왜냐하면 철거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대출을 받더라도 주택이 철거되면 대출금 전액 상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일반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모두 담보 물건이 철거되면 대출금을 상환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재개발 재건축 상품으로 대출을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 매매가에 포함된 프리미엄까지 시세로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택이 멸실, 철거되더라도 대출을 계속 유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도인이 이주비 대출을 받은 경우에도 후순위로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상세한 상품 내용 알려드릴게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주택의 종류는 아파트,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단독주택, 그 다음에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자, 빌라 지하층이나 다가구 주택은 취급이 안 됩니다. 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은 기준 시세의 LTV 70%까지입니다. 기준 시세는 프리미엄이 포함된 감정가를 적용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10억인데 권리가 3억에 프리미엄 7억, 이렇게 해서 매매가 10억이면 감정가는 보통 한 9억 정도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환 방식은 최장 40년 원리금 균등 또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선택 가능하고요. 거치기간은 이제 거치기간이라 하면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납입할 수 있는 기간인데 정부 규제로 인해서 1년까지 거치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는 최초 3년 동안만 적용이 되는데 1.0에서 1.2% 슬라이딩 방식으로 적용이 돼서 시간이 갈수록 쭉 낮아지는 방식이고요. 매년 10% 면제 옵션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담보물건이 멸실, 철거되더라도 대출은 계속 40년까지 유지 가능한 상품입니다. 자, 지금 안내드린 상품은 보험사에서 판매 중인 재개발 재건축 주택 대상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이고요. 금리는 연 4%대 나오고 있습니다. 2024년 9월 기준이고요. 자, 공개된 온라인상에서는 특정 금융사의 명칭을 공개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재개발주택, 재건축주택 대상 유리한 조건으로 매매잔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고정 댓글에 BLOG 주소 남겨드릴 거니까 자세한 내용 원하시면 BLOG 방문하시면 되고요. 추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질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주소 남겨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화번호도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